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번 춘천엠비씨는 오십 년 넘게 거리를 지키고 있는 가로수들이 병들어가는 문제를 지적했는데요. 춘천시가 가로수를 잘라보니 나무 속이 썩어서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병들어 있었습니다. 춘천시는 대부분의 플라타너스 가로수가 이런 문제를 안고 있는 것으로 보고 수종 변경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송미 기자입니다.
가로수를 잘라내는 작업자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안전을 위해 전기톱으로 가지를 하나씩 잘라내고 나무 기둥을 제거합니다. 기둥마저 베어내자 땅속으로 뻗은 뿌리 바닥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네, 방금 잘라낸 가로수입니다. 사람 한 명이 들어갈 정도로 큰 구멍이 나 있습니다.
이미 잘려나간 가로수 옆 횡단보도는 뙤약볕이 그대로 내리쬐입니다. 시민들은 오십 년 넘게 자리를 지킨 가로수가 추억 속으로 사라졌다며 아쉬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아, 여기, 여기 그러다 이렇게 옛날부터 있던 나무지. 아까웠지. 근데 그래서 다른데.
이번에 잘라낸 가로수는 모두 열여섯 그루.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나무 속이 썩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춘천시가 지난 오월부터 가로수 사백팔십 그루를 정밀 검사한 결과 열네 그루의 극심각 등급을 쉰세 그루의 심각 등급을 내렸습니다.
수피밖에 안 남은 나무가 그 비바람에 못 버틸 때는 안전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잘라낸 가로수를 포함해 손을 봐야 하는 가로수는 대부분 플라타너스로 알려진 양버즘나무입니다. 양버즘나무는 장가지가 많고 위로 크게 자라는 생육 특성상 가지치기를 자주 해 쉽게 병들거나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깃줄을 건드리거나 건물 시야를 막아 각종 민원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워낙 속성수예요. 가로수로 많이 쓰는 이유가 빨리 그늘을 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쓰거든요. 관리 소요가 너무 많이 되고 막 이러니까.
춘천시는 하반기에 나머지 심각 등급을 받은 양버즘나무 가로수마저 제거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또 가지가 덜 자라는 대체 수종을 새로 심는 등 도심과 어우러지는 가로수길 조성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